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많은 토트넘의 존중을 받아 마땅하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심지어 한 팀원은 손흥민을 굉장히 알고 싶어한다라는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특히 이 장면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이 마티아스 텔은 손흥민 선수를 장기적으로 좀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 토트넘에서는 황급히 손흥민 선수가 나가게 되면 또 어떤 리더십을 만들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있지만 외신은 아예 대놓고 손흥민 선수 없이는 사실은 토트넘이 잃을 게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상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에게 굉장히 크게 의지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아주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외신 소식 바로 들어가 보시죠. 최근 원풋볼에서 손흥민 선수는 이 토트넘 캡틴으로서 더 많은 존중을 받아 마땅한 선수다라고 이야기를 해 화제가 됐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본문을 좀 살펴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자신의 열정, 자신의 영혼을 모두 다 바쳐서 열심히 뛰는 선수가 있다면은 그건 다름 아닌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 선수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최근에 토트넘의 어떤 정신적인 부분이 굉장히 또 힘들고 뭐 체력적인 부분도 힘들지만 이 모든 부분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모든 것을 다하여 경기장에서 뛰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팀을 떠나야 하는가 아니면 리더십 자리에서 이제 떠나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사실 뭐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토트넘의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다라고 이 언론이 이야기를 하면서 왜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까지 무거운 비난을 받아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을 표기했습니다. 뭐 어떤 이들은 손흥민 선수가 더 이상 캡틴 같지 않다라고 하거나 뭐 폼이 예전과는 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하지만 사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가장 꾸준하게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선수죠. 이 언론에서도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 그래, 손흥민 선수의 어떤 경기력이 약간의 어떤 dipped, 약간 내려갔을 수 있기는 하지만 그건 사실 자연스러운 일이다. 시간이 흐르고 있고 심지어 클럽을 딱 봤을 때 mentally may be struggling. 이 클럽이 지금 정신적으로 너무나 힘든 상황에 있는 상황인데 아니 어떻게 손흥민 선수에게 똑같은 기대치를 적용할 수 있냐는 것이죠. Expectations must be tempered. 이 기대치는 약간 조정돼야 된다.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을 하던 시절을 생각을 하면서 왜 손흥민 선수가 지금은 득점왕 할 수 없냐? 왜 지금은 공격 포인트가 예전만큼 안 나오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특히 뭐 케인이 사라지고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를 받고 또 어시스트를 줄 수 있는 선수가 사라졌다는 것도 너무 크지만 여하튼 손흥민 선수에게 똑같은 잣대를 지금 들이대는 게 맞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최근에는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 이 루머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재계약이 사실은 그냥 연장에 그치면서 손흥민 선수랑 토트넘의 어떤 사이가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 여러 매체에서 토트넘의 시즌이 끝난 후 손흥민을 판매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 이는 이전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이다. 토트넘의 전 미드필더이자 코치였던 거스 포셴은 인사이클로피디아 드라마티카에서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여전히 손흥민을 매우 좋아한다. 그의 토트넘에서의 미래는 팀 내에서 그가 맡고 있는 역할에 달려있다. 어, 손흥민이 현재 클럽 내에서 자신의 역할을 받아들인다면 나는 그를 반드시 팀에 남길 것이다. 그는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모두가 그를 좋아하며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가 여전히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으며 팀 내에서 자신의 역할을 완전히 잃었다고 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에 대한 비판이 너무 거세니까 오히려 이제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할 이유가 없다. 손흥민 선수는 자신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역할을 잘 받아들여주기만 한다면은 손흥민 선수가 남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토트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 언론의 제대로 된 일침입니다. What could Tottenham lose without their captain? 이 캡틴이 없으면은 토트넘이 잃을 수 있는 게 더 이상 뭐가 있냐? 즉, 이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축구계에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클럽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클럽이라는 게 역사가 굉장히 길고 당연히, 당연히 클럽보다 큰 어떤 선수가 있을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의 토트넘을 봤을 때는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이 토트넘이라는 팀의 영향력보다 더 높습니다. 뭐 최근에 제가 뭐 틱톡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토트넘이 삼천팔백만 명의 틱톡 팔로워 중에 아마 한 삼천만 명 정도는 손흥민 선수를 보기 위해서 팔로우를 한 걸 텐데, 그렇다면 토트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사실상 팔백만 명에 불과한 팔로워들인 거죠. 이 삼천만 명과 팔백만 명. 사실은 지금 토트넘에 쏟아지고 있는 대부분의 관심은 이 손흥민 선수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어, 바르셀로나 혹은 사우디아라비아 팀들이 여전히 손흥민 선수를 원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이 굳이 더 오랫동안 토트넘에 머물 이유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점점 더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뭐 토트넘도 손흥민 선수가 떠날 것을 대비해서 선수들을 영입하곤 합니다. 특히 이제 마티아스 텔 같은 선수가 그런 선수 중 한 명인데, 근데 아마 이 소식을 보면 또 레비 회장이 좀 어, 걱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티아스 텔이 토트넘에 사실은 굉장히 친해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인터뷰를 했는데 어, 기사를 보면은 마티스 텔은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생활을 매우 즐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첼시, 맨유, 아스널 등이 지금 굉장히 이 선수를 원하는 상황에서 토트넘이 데려왔다. 이거는 의미가 크죠. 마티아스 텔이 그리고 이번 시즌이 끝난 후에 동의를 할 경우에 한해서 바이에른 뮌헨에서 그를 사천오백칠십만 파운드에 완전 영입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티스 텔은 지금 점점 더 토트넘에 적응하고 있기는 하죠. 물론 지금 경기력은 그렇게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유대감을 쌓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동료들을 알아가면서 돈독한 관계를 형성하는 걸 원하고 있다. 경기장 안에서의 어떤 사이와 경기장 밖에서의 사이가 사실 다를 수 없거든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동료들이랑 친해져야죠.
티엔티 스포츠에서 이제 그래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단독 인터뷰를 했는데 누구를 가장 많이 알고 싶냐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불어를 할 줄 아는 오도베르, 파페 마타사르 그리고 비수마를 가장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야기한 선수는 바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보면요, 토트넘 선수들 중에 가장 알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마티에스 텔이 그렇게 답변을 했었습니다. 비수마, 사르, 오도베르까지 빠르게 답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 근데 사실은 손흥민 선수를 가장 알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 장면 보면은 이 마티스 텔이 사실은 굉장히 존경하고 그리고 사실은 토트넘에 와서 친해지고 싶고 영향을 받고 싶은 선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다름 아닌 토트넘의 주장이자 현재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손흥민 선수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손흥민 is a modern day legend at Tottenham. 토트넘에서 이 모던, 그러니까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 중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가장 높이 존경받을 만한 그런 선수이다, 레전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는 특히 케인이 이천이십삼 년에 뮌헨으로 떠난 뒤에 그 입지가 더욱더 공고해졌는데 어, 손흥민 선수는 본보기가 되어서 팀을 이끌고 그리고 굉장히 젊은 선수들을 많이 도와주는 그런 선수로서 토트넘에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마티스 텔이 근데 손흥민 선수가 떠나면은, 그리고 이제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주요 선수들이 만약에 이제 이번 시즌 성적에 마음에 들지 않아서 떠나게 된다면은 그럼 과연 마티스 텔이 이번 시즌 말에 동의를 할까요? 이번 시즌이 끝나고 마티스 텔이 동의를 할 경우에 한해서만 뮌헨에서 이제 완전 영입이 가능한 것인데 어, 본인이 영향을 받기를 원하는 선수가 떠나버린다. 그냥 마티스 텔은 그냥 뮌헨으로 돌아가기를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손흥민 선수를 대체하기 위한 선수를 데려왔지만 손흥민 선수가 떠나면은 이 선수도 떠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laughs> 펼쳐진 것이죠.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경기장 안에서의 역할뿐 아니라 사실 경기장 밖에서의 이 리더십 역할까지도 어떻게 하면 대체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있지만 클루셉스키, 솔랑키, 어, 벤탄쿠르, 그리고 심지어 뭐 케빈 단소라던가 이번에 막 온 케빈 단소 혹은 젊은 아치 그레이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토트넘이 이런 선수들에게 지금 리더십을 맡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치 그레이까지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은 토트넘은 정말, 어, 정말 손흥민 선수 없으면은 거의 뭐 머리를 잃은 닭처럼, 어, 표현이 굉장히 적절하네요. 생각해보니까. 어, 머리를 잃은 닭처럼 사방을 뛰어다니면서 사실상 곤두박질 치는 일만 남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처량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어, 원풋볼에서 이야기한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토트넘은 사실상 캡틴이 없으면은 더 이상 잃을 게 없다. What could Tottenham lose without their captain? 이 말 자체가 저는 토트넘의 현재를 보여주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토트넘은 그래서 더욱더 손흥민 선수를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하고 있지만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이 내건 뭐 조건들이 마음에 안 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과연 이 두 파티 간의 어떤 협상이 가능할 것인지, 아니면 손흥민 선수가 종국에는 다른 팀을 향해서 떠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지, 이것은 결국에는 이번 시즌 안에 결정될 일으로 보입니다. 어, 뭐 삼 개월, 길어도 삼 개월 안에는 이런 부분들이 다 결정이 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현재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토트넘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더욱 정확한 외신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